노래 들었습니다.
에녹 형 보면 뮤지컬 배우 같아.
심사평 듣기 전에
완벽하게 창법, 감성 모든 게 완전
너무 잘해.
국민 판정단 투표 마감하겠습니다. 아, 근데 이재 씨 2000년대 초반 에녹 썼나? 그 옛날 얘기니까요. 이제는 그래도 얘기할 수 있지 않나.
아니 근데 에녹 씨랑 사실 저는 개인적으로 만난 적이 없는데 그 정도로 에녹 씨의 힘인 것 같아요. 이건 또.
에녹 씨 아까 마지막에 결정타를 치면서 한 판 뒤집기가 가능해졌다. 그 부분이 바로 이조가 돼서 라운드의 점수가 많이 낮았지만 충분히 한 판 뒤집기가 가능하다.
점수 보여주세요. 본선 3차전 1 60점 만점에 과연 몇 점이 나올지 보여주세요. 343점. 수 2위로.
그러니까 지금 제 웅 울리네.
그런데 아직 국민 판정단 240점이 남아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중기 끝까지
심장이야. 천당과 지옥이 너무 잦아요. 나 이제 그만 지옥에 가고 싶어.